안녕하세요. 서울 디자인 페어에 참가하는 가비양 커피입니다. 저희 가비양 커피는 십칠 년 동안 세계 원산지 커피의, 어, 스페셜티를 커피를 수입을, 어, 지금까지 해왔습니다. 지금까지 해왔는데 저희가 지금 보시면, 어, 십칠 년 동안 가비양 커피가 원산지 직접 방문을 해가지고 현지 농장이나, 어, 원산지에서 직접 테스팅을 해가지고 정말 좋은 커피만을 엄선해가지고 지금 찾아내가지고 수입을 해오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저희가 가비양이 세계, 전 세계 커피 생산국을 다 이렇게 좀 방문을 해가지고 지금까지 최고의 퀄리티 커피를 좀 찾아내고, 지금 보시면 이런 커피들이 가비양이 가지고 있는 굉장히 스페셜티 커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가비양 커피는 되게, 어, 부드러운 커피라고 좀 굉장히 고객들한테 사랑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. 음, 이 커피가 가지고 있는 특징을 제대로 뽑아내는 게 이 커피의 생명이고 포인트고 가장 중요한 요소인데, 저희는 원산지 커피를 그대로, 어, 좀 맛을 표현하는데 이게 자부심 가지고 있고요. 가비양만의 어떤 특별한 비법을 해가지고 지금까지, 어, 고객들한테 사랑 굉장히 많이 받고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.